네, 오늘은 접속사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등위 접속사와 상관 접속사, 종속 접속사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접속사는 원래 기본적으로 동사를 뒤에 데리고서 문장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등위 접속사라 하는 거는 이럴 때 쓰여요. 원래 문장이 이렇게 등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등위 접속사에 언급된 and나 but이나 or이나 so나 for 이런 게 등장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 이런 식으로 해서 원래 문장과 이게 주절입니다. 주절. 이것과 대등한 문장을 이렇게 나열시킨다 해가지고 우리는 이때 이 접속사들을 등위적 접속사다라고 말을 합니다. And는 그리고, but은 그러나, or은 또는, so는 그래서란 뜻이고요. for는 왜냐하면 뭐뭐 때문이다라는 이유의 의미를 전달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근데 이제 등위 접속사 같은 경우에는 but이나 or이나 이제 and 이 대표적인 이 세 가지 경우에는 뒤에 문장이 등장하지 않고 문장이 반복되는 어휘의 생략에 의해서 동사가 이렇게 생략되는 경우도 가능하고요. So나 for 같은 경우에는 동사가 이렇게 반드시 등장을 해서 이게 꼭 이렇게 등장을 하고 생략되지 않고 동사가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 봐볼게요. 한번 and가 여기서는 dogs하고 cats를 이렇게 대등하게 나열하고 있고요. 원래는 이제 dogs are my favorite animals and cats are my favorite animals에서 여기에서 문장이 통째로 빠졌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나는 singing pop songs, 팝송을 부르는 걸 좋아하고 피아노 연주하는 걸 좋아한다. And 뒤쪽에도 이렇게 동사가 아니라 ing꼴로만 나왔는데 앞에 singing과 이렇게 대등하게 playing이 나열돼 있고 여기 사이에는 I like 정도가 빠졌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I found my bag. 내 가방을 찾았고요. 그러나 my wallet was gone. 여기는 이제 동사가 하나, 두 개, but이 이렇게 접속사로 사용돼 가지고 정석적인 문장 패턴이 나온 겁니다. 아중이는 꽤나 똑똑하고요. 그러나 그녀는 조금 게으르다 이런 말이네요. Is 여기도 is 해가지고 but도 등위 접속사로 이렇게 활용이 됐고요. 라디오를 볼륨을 줄여줄 수 있습니까? 아니면 라디오를 끌 수 있습니까? 꺼줄래요? 아니면 볼륨을 줄여줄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OR도 이렇게 동사 두 개를 나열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등위 접속사는 주절 문장과 대등한 문장을 나열하는데 and나 but이나 or 같은 경우에는 문장의 생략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반드시 동사가 꼭 나오거나 그러지 않는 경우도 있다. 이처럼 명사끼리 이렇게 병렬 구조를 이루거나 또는 and처럼 여기처럼 singing 이렇게 ing꼴로 병렬 구조를 이루거나 이런 식이 가능하다. So나 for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사가 이렇게 나오는 문장이 이렇게 등장하게 됩니다. 자, CF 잠깐 볼게요. Bring your membership card. 명령문이고요. 그 다음에 and 다음에 주어 동사 평서문이 나왔죠. 명령문 다음에 and가 나오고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평서문이 나온다라면 and는 그러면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멤버십 카드를 가져오세요. 그러면 당신은 할인을 받을 겁니다. 이 말이죠. 이거를 if를 이용한다면 if you bring your membership card, you will get a discount라는 의미로 바꿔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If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조건 부사절로 바꿔 쓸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우회전 하세요. And 다음에 평서문이 이렇게 또 등장하고 있네요. 그러면 해석을 하세요. 그러면 당신은 City Library를 보게 될 겁니다. If you turn to the right, if 해가지고 뭔가 하면 의미로 이렇게 조건 부사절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건 부사절에서는 will을 사용하지 않고 현재형으로 미래 표현을 지금 둘 다 하고 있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다 will을 쓰거나 그러면 안 돼요. 아시겠죠? 시간과 조건 부사절에서는 현재형이 미래 의미를 대신한다. 그래서 if절이 지금 조건 부사절로 쓰였고요. 실제로 여기 의미하는 시간은 미래가 맞습니다만 현재형이 대신 쓰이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stop making noise, 시끄럽게 하는 거를 멈추세요 나와 있고 or이 나와 있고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왔죠. 명령문 다음에 or이 나오면 or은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해석을 하세요. 자, 소란 피우는 거를 멈춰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선생님에게 말할 거야 이 말이죠. 그러면 if 써가지고요. 이렇게 부정을 시키면 돼요. 너희들이 멈추지 않으면 don't stop making noise 이렇게, 또는 unless가 if 부정을 시킨 뜻하고 같은 의미입니다. 뭐뭐하지 않으면 뜻이에요. 그래서 뭐뭐하지 않으면이라는 unless를 이용하고 주어 동사를 쓰면 네가 소란 피우는 것을 멈추지 않으면, noise, 아, 이거 빠져버렸네요. noise 하는 걸 멈추지 않으면 내가 선생님에게 말을 할 것이다. 마찬가지로 여기 미래 표현인데 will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서둘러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늦을 것이다. If you don't hurry up, you will be late. Unless you hurry up, you will be late. 이렇게 바꾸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상관 접속사가 나오는데요. 상관 접속사는 숙어처럼 이렇게 암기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Both 같은 경우에 both A and B 이렇게 나오면 A와 B 둘 다, A와 B 둘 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고요. 물론 A하고 B는 같은 형태가 나와요. 명사니까 여기도 명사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Jasmine is not only beautiful but also smart 나와 있죠. Not only A but also B. 같은 표현으로 B가 앞으로 나가고요. As well as A. 해석은요. A뿐만 아니라 B 역시. 뿐만 아니라 B 역시 이렇게 해석을 하시고요. A가 B가 같은 형태가 나옵니다. is 뒤에 걸리니까 형용사, 형용사 이렇게 같은 형태 나와 있죠. 그래서 제스민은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똑똑하다. 제스민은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똑똑하다. 순서가 바뀝니다. as as 등장하면은. 그 다음에 either A or B 하면은 A 또는 B, A 또는 B, A 또는 B. 그 다음에 neither A nor B 하면은 A 또는 B 둘 다 아니다. 부정이 돼요. A와 B 둘 다 뭐뭐하지 않는, 둘 다를 부정하는 게 됩니다. 아시겠죠? 나의 sister와 나 둘 다가 윈드서프를 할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Harrison is not a singer but an actor. 가수가 아니라 actor이다. Not A but B 하면은 A가 아니라 B, 아니라 B 이런 식의 의미가 전달이 됩니다. 참고로 여기 조금 both하고요. both는 둘이란 뜻이고요. either는 원래 뜻이 둘 중 어느 하나를 말을 합니다. 아시겠죠? 이건 둘 다고요. 근데 이제 얘를 부정을 시키면 both가 있는 문장에가 플러스 not이 이렇게 들어가서 부정이 되면 얘는 부분 부정이 돼요. 둘 다 뭐뭐 하는 거는 아니다 해석이 되고요. either가 이제 부정이 되면 neither가 됩니다. neither는 not하고 either가 합쳐진 건데요. 이렇게 있으면 완전 부정이 돼요. 완전 부정. 즉, 둘 다 뭐뭐하지 않다가 됩니다. 둘 다 뭐뭐하지 않다가 되고요. 얘는 부분 부정이니까 둘 다 뭐뭐한 건 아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하지 않고 하나는 하고 이런 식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두 개 다를 의미할 때는 both, 그 다음에 either는 둘 중 어느 하나. 이게 부정은 neither, both의 부정은 not을 이제 동사 쪽이 부정이 되겠죠. 그러나 의미가 다르다라고요. neither는 둘 다 뭐뭐하지 않는 이고 both는 둘 다 뭐뭐 하는 건 아닌, 즉 부분 부정이 됩니다. 아시겠죠? 참고로 둘 중 어느 하나는 either인데요. 또 여기서 또 한 단계 더 나가서 셋 이상에서 어느 하나는 any로 표현을 합니다. any로. 알겠죠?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오른쪽 가서 이제 종속 접속사가 나옵니다. 종속 접속사가 이게 real 접속사라 보시면 돼요. 여기에서 명사절과 형용사절과 부사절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명사절은 동사가 이렇게 있는 문장 안에 동사가 있는 문장이 이렇게 접속사를 쓰고 접자로 쓸게요. 이렇게 주어 역할을 이렇게 통째로 한다든가 주어 역할을 한다든가 혹은 동사 뒤에서 접속사를 써가지고 어떤 동사를 데리고 문장이 통째로 목적어 역할을 한다든가 이렇게 주어 역할을 한다든가 목적어 역할을 한다든가 혹은 비동사 같은 것 뒤에 접속사 등장하고 이렇게 동사 나와서 보충어 역할을 한다든가 이러면 이게 명사절이 됩니다. 물론 접속사는 이렇게 생략되는 경우도 조건이 맞으면 가능하고요. 형용사절은 뭐냐면 앞에 어떤 명사를 문장이 접속사가 이렇게 쓰여 있겠고요. 동사가 있는 문장이 앞명사를 이렇게 수식하는 경우입니다.
부사절은 주목보도 아니고 앞명사를 꾸미는 경우도 아닌 경우에 부사절의 접속사가 이렇게 사용되겠고요. 주어 동사 이렇게 해서 쉼표를 쓰고요. 주어 동사 주절이 등장하는 패턴 이렇게 쓰거나 혹은 주어 동사 이렇게 있고 뒤쪽으로 가서 접속사를 쓰고 주어 동사인 부사절이 뒤쪽에 등장하거나 앞쪽에 등장하거나 콤마 찍고 주절 시작하거나 혹은 뒤쪽에 이렇게 등장하거나 이렇게 쓰이게 되고, 접속사의 의미에 따라서 시간, 조건, 이유, 양보, 기타 등등의 의미를 전달하면 그걸 우리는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빠른 속도로 좀 언급하겠습니다. 자, 명사절은 명사절이 될 수 있는 문장 구조는, 가능한 문장 구조는 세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의문사로 물어보는 문장, 두 번째로 의문사 없이 물어보는 문장, 세 번째로 그냥 평서문이 이렇게 주목보 자리에 이렇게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접속사로는 이런 경우에 접속사로는 의문사가 접속사 역할을 그대로 하고요. 물음표를 떼게 돼요. 그래서 어순 조절이 발생하게 되고, 두 번째 문장엔 접속사로 if나 whether가 등장합니다. 인지 아닌지 의미로. 물론 물음표를 떼고 어순 조절이 이렇게 발생하고요. 평서문 같은 경우에는 that이 이렇게 쓰여서 평서문이 등장해서 명사절로 이렇게 활용이 됩니다. 그러면 한번 예제를 통해 봐볼게요. 여기 문장의 동사 married 하나, is 두 개, 접속사 why가 쓰여서 why부터 여기까지 등장했고 접속사로는 의문사가 쓰인 겁니다. 왜 그녀가 그 남자와 결혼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습니다. 원래 이 문장은 1번 의문사로 물어보는 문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과거형이니까 Why did she marry that man? 이런 문장이 이렇게 명사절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는 모른다. who부터 this가 don't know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명사절이고요. 접속사는 의문사 쓰여가지고 1번 문장 패턴이 명사절이 된 거고요. 얘는 의문사로 물어보는 문장. 의문사 who가 주어니까 이건 그대로 물음표만 찍으면 의문문이 됩니다. Who made this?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문장이 명사절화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문제는 어느 팀이 그 게임을 승리할 거냐이다. is 뒤에 나와서 문장이 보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사절 맞고요. 접속사는 which가 쓰였어요. 즉 1번 문장 구조가 명사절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느 팀이 이길 것이다, 이길 것이다 해가지고 이 which team 쪽이 주어니까 이게 원래 물어보는 문장일 때도 그냥 물음표만 찍으면 됐겠습니다. 그래서 which team will win the game 이런 문장이 명사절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어가 동사 will accept 해가지고 whether부터 여기까지가 주어 역할을 하고 있고 접속사로 whether가 썼습니다. 그러면 원래 이 문장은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었습니다. 즉 will이 조동사니까 주어 she 앞에 있었겠죠. 그래서 원래는 will she accept the offer 이렇게 물어보는 문장. 그녀가 그 제안을 받아들일까요? 이 문장이 명사절이 되고자 접속사 whether를 사용했고요. 물음표 떼고 평서문 어순으로 she will accept 이런 식으로 해서 통째로 주어 역할을 하고 있는 명사절이 맞습니다. 그죠?
동사, 그 다음 will buy if절 나왔고요. 궁금하다 무엇을, 여기가 통째로 목적어 자리니까 명사절 맞고 if가 쓰였네요. 그러면 원래 이 문장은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다. 그러면 조동사 will이 주어 she 앞에 있었겠죠. Will she buy that? 이런 문장이 명사절 되고자 if를 사용하고 접속사로 평서문 어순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 다음에 동사 believe, 그 다음에 여기 is 동사 해가지고 명사절, 여기 목적어 자리입니다. that이 쓰였네요. 그러면 원래 이 문장은 원래 평서문이었습니다. 그래서 that만 쓰고 목적어 자리에 쓰여서 명사절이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게 이제 명사절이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절은 앞명사를 꾸민다 했는데 형용사절은 앞에 있는 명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가 있는 문장이 얘를 꾸며주는데 여기 사용되는 접속사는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것과 관계 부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관계대명사는 앞에 있는 명사가요. 명사가 뒤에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소유격 형태로 있다 주어져 가지고 격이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주격관계대명사, 목적격, 소유격관계대명사가 있고요. 관계부사는 앞명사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조로 지어져 가지고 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When, where, why, how가 있어요. 관계대명사는 who나 which나 뭐 that 이 정도가 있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얘들은 전부 다 무의미합니다. 뜻 전달하지 않는다는 게 핵심이에요. 알겠죠? 명사절에서도 물론 이 that이 의미가 없습니다. 의문사들 다 뜻 전달하고요. if나 whether 인지 안지 전달하고 의미 없고요. 명사절일 때. 그리고 형용사절일 때는 모든 접속사가 뜻이 없습니다. when이나 where나 why, how 다 의미 없고요. who, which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면 문장은 봐볼게요. So 동사이고 is 동사입니다. who 접속사예요. 이렇게. The man 앞에 사람 나왔네. 한번 설명해 볼게요. who 누구라고 의미 줘야 됩니까? 주지 마시고요. 네가 어제 보았다죠. 동사를 살짝 바꿔요. 그러면 네가 어제 보았던 그 남자. 그 남자가 나의 brother다. 말 되죠? 예, 형용사절입니다. 그리고 man이 saw의 목적어 역할이죠. 그러니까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쓰인 거예요. 나는 toy car, 그 다음에 can run, which 이렇게 들어갔네요. 앞에 명사 한번 수식하려면 which 의미 주지 말고 어느 것이 해석하면 안 됩니다. 달릴 수 있다. 너의 것보다 더 빠르게. 동사를 살짝 바꿔요. 너의 것보다 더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장난감 차를 나는 샀다. 말 되죠? Toy car가 can run의 주어 역할하다가 여기서 줘졌으니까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버스 동사 takes 나와서 이렇게 들어가서 버스 한번 꾸며볼까요? that 의미 주지 마시고요. 사람들을 학교로 데려가다예요. 목적어 학교로 사람들을 데려가다. 그러면 동사 살짝 바꾸면 사람들을 학교로 데려가는 버스가 있다. 말 되죠? 그리고 버스가 take 주어니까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인 겁니다. that이. 그 다음에 I will marry her. 나는 그녀랑 결혼할 겁니다. 12월 달에 when. 앞에 when 앞에 시간 관련 명사 나오면 한번 설명해 보세요. 관계부사의 확률이 큽니다. 그러면 when이 이때 언제, 어때 의미 주지 마시고요. 무의미. 부모님이 일본에서 돌아온 12월 달에 말 되죠? 형용사 절이 맞습니다. 의미가 없어요. Do you know the reason why? Why부터 여기까지 한번 reason 꾸며볼게요. Why, 왜라고 해석하면 안 됩니다. 그들이 결합하기로 결정했던 이유 이런 식이죠. 그래서 why 의미 안 들어가고 형용사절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장소 where 나와 있고요.
의미 주지 마시고 한번 장소 꾸며볼까요? 너희 엄마가 갔던 학교, 다녔던 학교는 붕괴되었다. 1978년에 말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사절입니다. 부사절은 명사절, 그다음 형용사절, 대략적인 정보입니다. 부사절은 접속사의 의미에 따라서 시간, 조건, 이유, 양보의 부사절로 나눠주고 기타 등등 접속사에 따라서 이렇게 이런 부사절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은 부사절이 이렇게 들어가서 콤마 찍고 주절 시작하고 있습니다. After가 뭐만 후에니까 여기서는 시간 부사절이라 그래요. Until 뭐뭐까지, before 뭐뭐 전에, when 뭐뭐 할 때, 이때 when은 뭐뭐 할 때입니다. While 뭐뭐 하는 동안, since 뭐뭐 이래로, as 뭐뭐 하면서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할 때 의미 많습니다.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뜻 모르면 다 적으세요. By the time 뭐뭐 할 즈음. 접속사가 이 동사 쪽에다 의미 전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비행기가 떠난 후에 이런 식으로요. 아시겠죠? 이렇게 주절 앞쪽에 들어갈 수도 있고 오른쪽 문장처럼 주절 뒤쪽에, 이게 주절입니다. 뒤쪽에 들어가도 됩니다. 부사절은 앞쪽에 들어갈 때는 주절 시작할 때 콤마를 찍고 시작을 일반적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if 나와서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콤마 찍고 주절 시작하고 있죠. 부사절 맞고요. 조건 부사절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뭐뭐 하면, unless 뭐뭐 하지 않으면, in case 뭐뭐 할 경우에 이런 것들이 부사절 이루면 조건 부사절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그녀는 내일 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건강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이유의 부사절. Because나 since 때문에, as 때문에, now that 때문에 의미 모르는 거 다 정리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때문에 의미를 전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들이 똑똑함에도 불구하고 although 같은 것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양보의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양보의 부사절. Though도 가능하고요. 똑똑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일반적으로 높은 점수를 받지 못한다. 이거 외적으로도 여러분이 알고 있는 뭐 so 삐리리 that 점점점이나 뭐뭐 해서 뭐뭐 하다 여러 가지 것들이 부사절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오늘 수업이 좀 길어졌는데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접속사는 크게 등위, 상관, 종속 접속사가 있다. 등위 접속사는 and나 but, or이나 so나 for인데 and나 but, or 같은 경우에는 생략이 많이 되기 때문에 꼭 반드시 동사가 이렇게 하나 더 추가되거나 그러지 않는 문장을 많이 볼 수 있게 된다. So나 for 같은 경우는 동사가 이렇게 따라 나와서 그래서 뭐 하다, 왜냐하면 뭐 때문이다 이렇게 의미 전달을 하면 되고요. 명령문 다음에 and 다음 평서문 하면 and는 그러면 뜻이고 if로 문장 바꿀 수가 있겠죠. 명령문 다음에 or이 나오면 그렇지 않으면 뜻이고 if 다음에 부정을 만든 거나 또는 unless 뭐뭐 하지 않으면 접속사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상관 접속사는 숙어처럼 외우라. Both A and B, A와 B 둘 다. Not only A but also B, A 또는 B. B as well as A 같은 표현이고요. 아, A뿐만 아니라 B 같은 표현이고요. Either A or B, A 혹은 또는 B. 그 다음에 neither A nor B, A와 B 둘 다 아니다. 그 다음에 not A but B, A가 아닌 B 이런 식이고요. Both는 둘 다를 말하고 either는 둘 중 하나를 말합니다. Both가 부정이 되면 둘 다 뭐뭐한 건 아니다 해서 부분적 부정이 되고 either의 부정은 neither인데 neither는 둘 다 뭐뭐 아니다라는 완전 부정이 된다는 걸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셋 이상에서 언어 하나는 any를 쓴다라고 설명을 또한 했습니다. 그 다음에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이 이제 종속 접속사에서 나온 종속절이 됩니다. 명사절은 주, 목보 역할하는 문장이고요. 형용사절은 앞명사 설명하고 부사절은 부사의 역할하는 문장입니다. 접속사의 의미에 따라서 시간, 조건, 이유, 양보, 기타 부사절이 존재한다. 명사절은 세 가지, 의문사 물어보는 문장, 의문사 없는 문장, 평서문이 명사절이 될 수가 있고 각각의 접속사로는 의문사, if, neither, that이 사용될 수 있다. 예문을 통해서 확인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절은 대표 접속사가 관계대명사, 관계부사가 있는데 관계대명사라는 것은 격이 발생한다. 앞명사가 주어였냐, 목적어냐, 소유격이냐 이 자리에서 지워지기 때문에 앞명사가 주어였냐에 따라서 목적어였냐, 소유격에 따라서 주격, 목적격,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존재하며 관계부사는 앞명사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붙여지니까 격이 존재하지 않고 큰 특징은 의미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앞명사 꾸미는데 접속사 의미를 다 전달하지 않고 앞명사를 꾸몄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시간, 조건, 이유, 양보, 기타 부사절이 있다. 접속사 의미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뭐 하자마자, 뭔말쯤, 뭔말 경우에, 뭐뭐 때문에 등등 의미 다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업 듣느라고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